자, 5강의 7번 바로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다. 세계화는 이끈다, 운전한다, 그러니까 이끈다. 세계화는 이끈다. 패스트 패션의 문화를 이렇게 되겠죠. 패스트 패션이 뭔지 굳이 알 필요 없어요. 세계화가 패스트 패션을 이끈다라는 거 이제 그거 알고 있으면 되죠. 문장 굳이 어려운 거 없어요. Currently 현재 또한 slightly different, lightly는 가볍게니까 약간 이런 말이죠. 약간 다른, 여기는 이끔이겠죠. 여기 이끌다라고 해석했으니까 여기는 이끔, 얘는 명사로서 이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이끌 있다. 뭐 하는? 자, 이렇게 꾸며야 되겠죠. 촉진하는 the idea of transitioning to slow fashion. Transition 하게 되면 이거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수송하는 거, 이동하는 거. Slow fashion으로 이동한다는 생각을 촉진하는 약간 다른 이끌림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계화라는 게 패스트 패션하고 관련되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세계화가 패스트 패션을 주도하는 거죠. 세계화 때문에 패스트 패션이 생겼는데 현재는 이거 안 되겠다. 슬로우 패션으로 좀 가자. 이런 의미들이 이제 생긴 거죠. 그런 이제 움직임들이. 자, 그러나 이러한 점진적인 변화는 시간을 요구하고 not in months or years. 자, 몇 달이나 몇 년 안에가 아니라 in decades, 몇십 년이나 몇 세대죠. 몇 세대에 걸쳐서 여기서는 자, 뭐겠어요? 이게 measure이 측정하다잖아요. 그러면 측정하는 거겠니? 측정되는 거겠니? 의미상. 측정되는 거겠죠. 그렇죠? 몇 세대에 걸쳐서 측정이 된다. 분사구문이죠. 여기서 이렇게 분사구문이니까 이 변화가 무언가를 측정하는 게 아니고 이 변화가 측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measured가 되는 거죠. 이렇게 measured 해서 예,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recycling 재활용과 remanufacturing 재생산이잖아요. 재생. 재활용과 재생이라는 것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를 써라고 그래 돼 있네요. 그렇죠? Not equated with models in natural always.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부고요. 그러면 이 요 부분 what이나 which가 시작된 이 부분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꾸민 말이 되겠죠. 근데 보니까 봐요.
Equate 동일하단 말이잖아. 모델, 자연 안에 있는 모델과 동일하지 않은, 자연 안에 있는 모델과 동일하지 않은 리사이클링과 이게 재활용과 재생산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걸 선행사로 봐야 되겠죠. 동명사를 선행사로 봐야 되겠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게 what이 아니고 답은 뭐가 돼야 된다? 선행사가 있는 which가 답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이렇게 봐요. 앞에서는 이 동명사 두 개를 하나의 개념으로 보고 3인칭 단수로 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요. 이 두 개를 각각 다른 개념으로 봐요. 그러면 단수겠니? 복수겠니? 복수를 보겠죠. 그렇죠? 그래서 does가 아니라 do가 답이 되는 거예요. 이런 파렴치한 문제는 출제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혹시나 싶어서 선생님이 그냥 예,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수능에는 절대로 안 나옵니다. 모의고사에도 절대로 안 나옵니다. 하지만 내신에서는 그냥 막 던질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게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do not equate with the models in nature always. 자, 여기 잘못 껐네. 여기까지네요. 그렇죠? Always 이끌어진다, 이끌어진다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형 led가 아니라 lead가 정답이 되겠죠. lead. 이끌어진다. question mark, 물음표로 이끌어진다. 이건 의문이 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렇죠? 예. 자연과의 모델과 동일하지 않은 리사이클링과 remanufacturing은 언제나 물음표다. 따라서 a different approach, 다른 접근 to address the challenges, 그 다음 face 해야 되겠네요. Sustainable fashion. 자, 여기 요렇게 꾸미겠죠. 해결할 다른 접근법 이런 뜻이겠죠. 이 address는 해결하다, 다루다, 다루어서 해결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challenges 다음에 sustainable fashion인데 여기서는 지속 가능한 패션이 되겠죠. 지속 가능한 패션. 지속 가능한 패션 다음에 face인데 여기는 be faced로 써야 될지 아니면 그냥 facing이라고 써야 될지 뭐 어떻게 그냥 faced로 써야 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게 이 challenges 어려운 문제들, 그렇죠? 어려운 문제들과 그 다음에 sustainable fashion의 관계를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우선 address를 동사로 볼 때 challenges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목적어, 명사 목적어를 주 여기까지니까 명사 목적어와 sustainable fashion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구조상 얘를 주어 취급을 하게 되고 얘를 동사 취급을 하게 되고 이 명사를 목적어 취급을 하게 되면 얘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 되는 거예요. 알겠니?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들이 뭘 만났어? 지속 가능한 패션을 만난 거지. 굉장히 영어적인 표현이에요. 실제로는 이 지속 가능한 패션이 be faced with the challenge.
어려운 문제에 부닥쳤다. 이렇게 수동으로 표현하거든. 근데 이걸 능동으로 바꾼 거야. 그렇게 헷갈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건 정답이 facing이에요. 얼마든지 출제 가능합니다, 이건. 왜냐하면 워낙 be faced with 이런 데 익숙하잖아, 우리가. 그렇죠? Be faced with 다음에 challenge를 갖다 놓거든, 보통. 주어는 be faced with challenge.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다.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근데 그걸 바꾸면 뭐야? challenge가 주어를 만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얼마든지 출제 가능한 거죠. facing이에요. 알겠니? 왜 출제 가능한지. 자, 그래서 sustainable fashion을 만난 이 난제는 만났으니까 얘가 이 sustainable fashion이 힘들어하는 거야. 알겠니? 이게 영어적 사고방식이야. 그래서 그걸 해결하고자 하는 다른 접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자, 요 정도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제안한다. 그 변화가 should be directed. 방향이 설정되어야 한다고. 수동이에요. 설정되어야 한다고. 설정되어야 한다고. 어디? 자연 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부사구죠. 자, 여기서 이 suggest는 우리가 이야기했던 재충 주요 결명동사에 해당합니다. 고로 이 should는 어떻게 해요? 생략 가능하겠죠. 이 should는 생략 가능하고 이 should가 생략 가능되면 뭐 살아남아요? be동사는 반드시 be동사 형태로 살아남습니다. 그럼 실제 이 부분을 어법 문제 출제할 때는 이 should를 날려요. should를 날리고 뭐 이 be를 가지고 낸다고. 알겠니, 무슨 말인지? 이거를 만약에 그냥 뭐 direct라고 내든지. 근데 실제로 가장 정석적으로 출제하는 방법은 be 대신에 뭘 써요? Is directed라고 쓰는 거야. Is directed. We suggest the shift is directed. 멀쩡하잖아. 하지만 재충주요 결명동사의 성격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어? 이 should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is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걸 느끼겠죠. 이게 정상적인 출제야. 알겠니? 자, 다음. We must try and discover. 우리가 노력해서 찾아야 된다. 뭐를요? The mechanisms. 메커니즘을 찾아야 된다. 어떤 메커니즘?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자, 이끄는 자연의 incessant, 지속적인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계속되는 끊임없는 끊임없는 창조 메커니즘이죠. 창조를 이끄는 메커니즘이죠. 그렇죠? 자연의 끊임없는 창조, 뭐를 창조해요? 유기체, 생명체를 이야기하는 거야. 유기체의 끊임없는 자연의 창조를 이끄는, 즉 여기서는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자연이, 이게 의미상 주어인 거야. 자연이 지속적으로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메커니즘이란 뜻이에요. 이거를 영어적으로 물주구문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야. 유기체의 지속적 자연의 유기체의 지속적 창조를 이끄는, 우리말 이렇게 안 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연이 지속적으로 생명을 만들어내는 그 메커니즘을 우리는 시도하고 찾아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 자연의 메커니즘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Piling up, 쌓는다는 거지. Mountains of waste, 쓰레기 산을 쌓지 않고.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creation 하는데도 뭐가 없어? 쓰레기가 없는 거야, 자연은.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Fast fashion의 성격이네. 좀 이따 또 설명할게요. Researchers have already begun the study of biodegradation. 뭐 생물 분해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이 연구자들은 이미 시작했다. 생물 분해 연구와 그 다음에 mineralization, mineralization 무기질화 뭐 이런 뜻인가? 광물로 만드는 뭐 그런 거잖아요. 나와 biomass formation, 막 이게 또 뭐 말이 이렇게 어려워. 이게 뭐죠? 이게 생물 질량 뭐 형성 뭐 이런 뜻인가 봐요. 그렇죠? 생물 질량 형성. 하여튼 이런 연구들이 있으면 하나 안 중요하고 which is nature's way of creating zero waste. 자, 그것은 이건 선행사를 앞문장에 있는 좀 여러 개 단어를 받고 있죠. 그렇죠? 앞문장 뭐 전체가 아니라 일부를 받고 있죠. 이 선행사는 여기서부터 이 정도, 이 세 개 정도를 받고 있겠죠. 그렇죠? 얘를 이제 선행사로 받고 있겠죠. 그래서 which를 쓰는 거예요. 한 단어가 아니라 문장 전체나 일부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단어니까 which를 쓰는 거겠죠. 선행사. 자, 그것은 which is. 자, 이게 단수 취급했어요. 단수 취급했다. is 썼다. 하나하나 이게 여러 개를 가리킨다고 해서 하나가 아닙니다. 알겠니? 그것이 바로 뭐냐면 자연의 방식이다. 자연이 뭐 하는 방식이다? Creating zero waste. 0에 가까운 0 폐기물이니까 폐기물을 하나도 만들지 않는 방식이라는 거죠. 자연이 폐기물을 안 만드는 방식은 여기 말하는 뭐 생물 분해라든가 무기질화라든가 또는 생물 총량 형성 뭐 이런 기술들인가 봐요. 그렇죠? 그런 개념들을 이제 자연을 보고 연구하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죠. Discovery of the law of zero waste in nature. 자연에 있는 그 법칙이죠. Zero waste의 법칙을 발견하는 것은, 그 발견은 자, 그러면 be mimicked. 자, 복제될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예. 복제될 수 있다. 어디에서? In the production of a fast compostable textile fibers. 자, 여기는 빠르게 퇴비로 사용될 수 있는 뭐 직물 섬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뭐 똑같은 말인데 textile fibers니까 이게 조금 더 큰 개념, 요거 조금 더 한 올 한 올 이런 의미인데, 그런 textile fibers의 생산에 적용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썩는 옷감을 만드는데 적용될 수 있다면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예. 문장 구조는 별로 어려울 게 없고, 자, 내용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스트 패션을 가지고 왔어요. 처음에 패스트 패션이라는 개념을 들고 왔는데 이 패스트 패션이 왜 생겼냐면 세계화 때문에 생긴 거야. 세계는 하나, 이거 그치? 그것 때문에 패스트 패션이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근데 이제 현재는 이게 슬로우 패션으로 슬슬 야, 이거 좀 문제 있다. 문제 있으니까 슬로우 패션으로 좀 우리가 좀 갈아타야겠다. 이런 흐름들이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 이동하려고 하는데 이 이동을 하나의 변화로 본다면 이 변화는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이동인데 이 이동, 이 변화에 대해서 이 같은 개념이에요. 이렇게. 이 변화에 대해서 구체화시키는 거지. 항상 그런 이렇게 흘러가요. 자, 그러나 이 점진적 변화는 fast에서 slow라는 변화란 말이야. 그러나 들어갔죠. 그래서 그렇죠. However, 그죠? 얘는 시간이 아주 많이 걸려요. 그렇지? 얼마나 걸려? 몇십 년, 몇 세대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오케이? 그래서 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모델과 같지 않은 재활용 이렇게 돼 있죠. 재활용과 재생. 이게 자연스러운 모델과 같지 않은 이 말은 사실 번역을 좀 이상했는데 자연의 그것과 이렇게 되겠죠. 자연의 그것이니까 자연의 재활용, 재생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연, 자연 한마디로 자연이야, 자연. 자연과 같지 않은 이 자연이라는 것은 점진적인 개념이죠. 그렇죠? 자연과 같지 않은 점진적이지 않은 급격한 재활용과 재생은 언제나 문제다, 물음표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물음표로 질문을 했으니까 해결해야 되겠죠. 그러면 물음표인데 질문이 되는 거죠. 그럼 해결을 어떻게 할까? 따라서 지속 가능한 패션을 마주하고 있는 어려운 문제들은, 그러니까 이 지속 가능한 패션이 문제를 마주했으니까 문제가 많은 거야. 알겠니? 해결할 다른 접근법인데 이 다른 접근법은 뭔가 자연스러우면서, 즉 자연의 방법이면서 점진적이어야 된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다른 접근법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해놓고 또 구체화하지. 뭐 그 다른 접근법이 뭔데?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자연을 향해 방향 설정되어야 한다고 제안한다. 이 말은 자연과 닮도록 이런 뜻이겠죠. 이게 자연스럽도록 이런 말이죠. 좀 예쁘게 쓸까? 자연과 닮도록. 자연을 향해 이 말은 자연을 보고 배운다 이 말이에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 변화라는 게, 그 접근법이라는 게 자연과 닮도록 방향이 잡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또 묻죠. 자연과 같다는 게 무슨 말일까? 이거는 쓰레기 산을 쌓지 않고, 즉 폐기물 없이 뭔가를 창조해내는 기술, 메커니즘이다 이 말이야. 알겠니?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자연을 닮는다는 게 뭔지 알았어. 자연을 향해 방향 설정이 된다는 게 뭔지 알았어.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시도를 할까? 연구자들이 생물 분해, 무기질화, 그리고 뭐 생물량 형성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다. 이게 얘네들이 전부 뭐냐면 자연의 방법이라 그랬잖아. 그치? 뒤에 나오네요, 바로. 그것은 폐기물이 없는, 그쵸? 폐기물이 없는 자연의 방식이다. 됐죠? 이미 사람이 자연을 닮아 연구를 했고, 너 뭐 하는데 하니까 연구를 했고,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연구를 했으니까 이걸 실제 활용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활용. 섬유 생산. 퇴비로 사용될 수 있는 직물 섬유 생산에 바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선생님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볼게요. 세계화 때문에 세계화가 패스트 패션을 만들었는데, 야, 이거 좀 문제가 있다 하니까 이게 이제 슬로우 패션으로 좀 가자. 슬로우 패션으로 가자라는 이제 이런 흐름, 사조가 생긴 거예요. 그쵸? 그쵸? 맞죠? 그러면 이걸 하나의 변화라고 하는데, 이 변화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면, 이게 돼, 안 돼, 오케이냐, 아니냐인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너무 걸려. 그쵸? 그래서 시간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사람의 것은 뭐죠? 그러니까 여기 재활용과 재생. 그러나 그래서 하나 자연적인 것이 아닌 재활용과 재생은 문제다. 얘들은 문제다. 그럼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이제 나오니까 접근법이, 새로운 접근법, 다른 접근법이 필요해.
그 다른 접근법의 내용은 뭔데? 자연과 닮도록 닮은 방법이어야 되겠지. 자연과 닮은 방법이란 게 도대체 무슨 말인데? 폐기물 없이 창조하는 게 바로 자연을 닮은 거지. 그러면 너네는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이런 걸 너네들 사람들 어떻게 하고 있는데? 연구하고 있죠. 연구를 하고 있어. 연구가의 성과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활용할 건데? 퇴비로 쓸 수 있는 사용 가능한 이제 직물 섬유를 만들 수 있지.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해되죠? 예. 됐나요? 자, 세계화는 패스트 패션을 만들어냈는데 슬로우 패션으로의 변화의 움직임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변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이 변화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하는 그 자연적이지 않은 재활용이나 재생은 문제가 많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데 그 다른 접근법이란 거는 어떤 걸까? 자연과 닮은 자연을 한번 따라해보자. 자연이 직접 하는 건 너무 오래 걸리지만 사람이 자연을 한번 따라해보자. 자연을 따라한다는 게 뭐지? 폐기물 없이 뭔가를 창조해내는 거라는 거지. 그럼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여러 가지 연구를 했어. 어떻게 적용할까? 바로 썩는 그런 섬유를 만드는 것에 바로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교재 읽으면서 또 하나하나 내용들을 여러분 나름대로 정리하고, 선생님이 이제 다 보여줬으니까 정리하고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알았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5강 7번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